It's 추워. It's a little bit 쌀쌀. 1, 2, 3, 4. Yeah, that's good. And we need some.
5. 처음처럼.
나 안 마셔봤어.
그러니까 재밌는 거지.
Okay. And hey, we need something to clean your mouth between the taste.
그러면 일단 이거 지금
This one. <laughs>
좋아해? 먹어봤어?
Yes.
그래.
Okay. This is good.
난 또 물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맥주 고르네. 콜라도.
아, 너 약해서? 알았어.
<laughs> 이 자식이.
무슨 콜라요?
아, 그냥 펩시 제로.
없는데? 이거 This is lime.
펩시 제로. 아, it's okay. 한국에서 이게 펩시 제로야.
But it's lime, not original. You know, lime is English.
Doesn't matter. It doesn't matter.
Lime is English. Oh, hey. This is nice. <laughs>
<laughs> 안주. We have to pick up 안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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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ave it to me. Don't worry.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이거? 맛있어?
김치말이국수 정도는 아니지만.
따봉.
명.
이거 합쳐서 호주에서 샀으면 얼마 정도라고?
10, 10, 10, 10, 10, 3, 6, 5.
어, 얼마야?
10, 20, 30, 40, 50, $65.
그래서 한국 좋아?
Yeah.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미카입니다. 자, 오늘 <laughs> 뭐라고 하지? <laughs>
자, 룰 설명할게요.
Yes?
근데 우리가 지금 이거 하는 취지가 너 이제 취지.
Cheese? 아.
모르는데 왜 아는 척이야? <laughs> 취지 뭔데?
<laughs> 피자에 뿌리는 거.
넘어가? Skip? 아니야, 그건 치즈야. 한국에 이제 거의 일주일 됐지, 온지.
Yes.
근데 술 얼마나 마셨어?
매일.
<laughs> 운동해야 돼, 안 해야 돼?
<laughs> 아니?
소주 맞추기로 할 건데 너가 그렇게 해보고 싶었던 거. 근데 페널티가 있어. 이따가 우리 탄천 뛸 거잖아, 운동. 그치?
Yes.
너가 맞추면 내가 옷을 하나씩 벗고, 아, 벗는 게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 춥게 하는 거예요. 너가 맞추면 그냥 그대로 유지하는 거다.
아니, 어. Yes, sir.
Are you sure?
No.
<laughs> 추워?
<laughs> A little bit.
김게 하해봐.
Just a... 잠시만, 여러분들.
아, 이거는 한국인 분들한테는 추운 것도 아니야.
야! 호주에 지금 30도 넘어.
<laughs> 소주는 참이슬, 참이슬 빨뚜, 처음처럼 세로, 아, 세로, 그리고 이거 뭐지?
<laughs>
진로 is back.
Zillow is back.
여기서 마셔본 게 뭐야?
응?
여기서 마셔본 게 뭐야?
처음처럼 빼고 다.
처음처럼 왜 안 마셔봤어?
나 첫 술이 처음처럼이었거든. Not a good memory. <laughs> Not a good memory.
아, 그래? 한번 해보자.
안 보여. 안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 보여? 안 보이지?
아니. 납치당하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이렇게 똑같이 세팅 맞췄고요. 너가 결정하는 거 이 뚜껑으로 해.
Okay.
일단 맥주 까줘?
Yes, please.
일단 잡아.
Oh. 일단은 다 똑같이 생겼네. <laughs> 오케이. Thank you. 일단 냄새부터요.
No worries. 이거 잔 섞지 마. Don't mix up.
오케이. 냄새. 쟤 세로 같은데? 일단은 쟤들은 냄새 없어 아예.
이렇게 이렇게 네 개.
쟤는 세로 냄새 나. Or 빨뚜. <laughs> 오케이. 일단 마셔보겠습니다. Oh! Oh, I think maybe this is, yeah. Maybe.
오.
Maybe it's a 빨뚜. Maybe. 으, 맛있네? <laughs>
<laughs>
It's good. 냄새 안 나.
뭘, 아니, 뭘 마약 하듯이 하냐.
<laughs> 어, 이거 진로다. 이건 진로다. I don't like 진로. This is 진로.
But your dog name is Zillow.
Yeah. <laughs>
<laughs>
뭐지 이거? 아무 맛이 안 나는데? 일단 패스. <coughs> 세로인가? 뭐야? 몰라, 안 마셔본 것 같아서 처음처럼? 그러면 참이슬? No, no, not final. 이건 확실해.
이건 확실? 이건 안 바꿀 거야?
응.
이렇게?
Yes. 나 지금 손가락의 느낌 아예 나갔어.
<laughs> 여기?
Yes.
그럼 술 더 먹어야지 뭐.
그렇지. 뭘 좀 하네, 이 친구.
<laughs>
<laughs> 이거 확실해.
뭐?
맛이 제일 세.
이게 뭐라고?
이거 확실해. 빨뚜.
빨뚜?
이거 확실해.
너 지금 모기 같아.
감사합니다.
<laughs> 모기 알아?
Mosquito.
너.
호주에서 mozzi라고 해.
아, 그래?
Mozzie.
근데 <laughs> 선글라스 껴서 파리 같기도 하고. Fly.
뭐지?
따봉!
I'm 확실.
Are you sure? 확실?
Yes.
일단 number one. 두구두구두구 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Correct. <laughs>
<laughs> I knew it. <laughs>
Number two. Correct.
말했지.
Number three. Wrong. <laughs> Number four. 세로? 확실?
이제 세 번째가 새로운 것 같은데?
Wrong. <laughs> 이거 wrong.
이거 세 개 다 틀렸어?
<laughs> 이게 처음처럼 이게 참이슬이었어.
그랬어?
<laughs> 너가 골라.
다 부숴야 되네?
어, 그러네? 패링? <laughs> 패링이랑 후르티랑
<laughs> 바지.
바지.
<laughs>
따봉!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이제 야 빨리 가려.
오, 야, 야, 툭 날라가. 나 잘 나와?
아니?
<laughs> 야, 진짜 안 보이는데?
<laughs> 그래.
잠깐만.
자, 어렵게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야, <laughs> 잠 오는데? <laughs>
<laughs> 빨리 일어나 이 새끼야.
나 왜 까맣지 했네. <laughs> 선글라스 끼고 있었네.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래도 나는 한국인인데. 나는 한국인인데. 이거 빨뚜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써?
Hey, you need to put the 뚜껑.
아, 모르겠어, 아직. 전혀 모르겠는데.
아.
한국인인데.
<laughs> 야, 더한 거 아님?
뭐지?
<laughs> 뭐였지? 아.
어? 일단 이건 빨뚜고. 이거 무조건 빨뚜고. 이거 새로. 답이 없는 거 보니까 맞고 있나 봐.
<laughs> I'm trying to be neutral.
이거 일단 이거 세로고. 와, 나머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나 그 빨대 안 하고 그냥 먹어도 돼?
응.
그게 낫겠다, 차라리. 우리한테는 그게 익숙하니까.
오케이.
우리한테는 그게 익숙하니까. 왜 이렇게 세? 아, 이게 빨뚜인가?
따봉! 이거다. 해봐.
이렇게?
어.
확실해?
어, 해봐.
첫 번째는 두두두두두두 해야지. 진로.
에?
<laughs>
Seriously?
Yes.
구라치지 마.
Number two. 참이슬.
어? 진짜로?
<laughs> Number three.
그 다음에?
빨뚜.
아, 맞네. 이게 빨뚜네. 아, 맞네.
Number four. 처음처럼.
진짜로? 그 다음에 다 틀렸네.
때로 이 새끼 다 틀렸어. 저 봐봐, 너 뒤에.
진짜네?
이 새끼 다 틀렸네? 너 외국인한테 졌어. 기분 어떤데?
어, 와, 이거 어렵네요. 근데 진짜 잘하는 분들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닌데? Like me? 뿅.
어떻게 맞췄어?
진로 일단 최악인 맛이었고, 네, 중간에 내가 다 빨리 마셨잖아?
어.
거기서 제일 센 맛을 느끼고 빨뚜.
어, 그렇게?
나머지 애들은 다 너무 비슷해서 몰라. <laughs>
어, 나는 진짜 그래도 내가 많이 먹어봤을 거 아니야.
내가 더 많이 먹어봤을걸? <laughs>
<laughs> 인정. 넌 못 이기겠다.
뿅.
사실 제가 질 줄 몰랐거든요. <laughs>
나는 이럴 줄 알았다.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패딩, 그 다음에 안에 후드 집업, 아래 이제 긴 바지, 반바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제가 5개 다 틀렸으니까 팬티만 입고 뛸 순 없잖아요. 그래서 얘한테 2개를 더 add, 그러니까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너는 패딩만 벗고 나는 반팔 반바지. Deal?
That's good.
그렇게 해볼게요.
Hey.
어, 어, 이거는 한국인 분들한테는 추운 것도 아니야.
<laughs> 야, 호주에 지금 30도 넘어.
<laughs> 어, 잠깐만.
No, there is no 잠깐만. There is no 잠깐만. <laughs>
됐어.
잠시만, 잠시만.
왜?
뛰면은 따뜻해지잖아. 산책하자.
야, 미친놈아. 안 돼, 안 돼, 뛰어.
산책하자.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안 가. 산책 한번 할래?
아, 뛰어, 뛰어.
한번 돌아볼래?
아, 빨리 뛰어. 아, 아니야, 빨리.
아니, 따뜻해지잖아. 따뜻해지잖아.
뛰어. 아, 거기로 가지 마. 안 돼, 안 돼. 거기 길 아니야. 일로, 일로. 아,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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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들이 진짜 미친 사람이라 생각하겠다. 우후! 보미카 화이팅!
<laughs>
아.
야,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뽀미카 채널에 주적은 없습니다.